안녕하세요. 요번에 권사 임직받는 최지원입니다. 저는 어릴 때 주일학교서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자랐어요. 그래서 조금은 이제 율법적인 이제 그런 신앙 생활을 하다가 큐티를 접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 천국에 가신 고 강청문 권사님, 저희 어머니이신데요. 권사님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 분이에요. 그분의 삶이 그 집안에서 항상 지켜보던 저에게 정말 직분자로서 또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목회자를 섬기시고 또 말씀과 기도로 사시는 그 모습을 보아왔기 때문에 정말 저의 신앙의 롤모델은 바로 어머니입니다. 정말 턱없이 부족하지만 말씀에 기록된 대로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그 말씀이 저의 직분자로서의 사명이고요. 그리고 특별한 어떤 직분자로서 어떤 해야 된다는 것보단 정말 나의 삶이 어디에서나 정말 주님이 보시기에 충성된 자로서 그런 모습으로 살기 원합니다. 부족하지만 교회에서 필요한 곳에 쓰임받는 권사가 되고 싶습니다.